이건 뭐 박히면 어쩔 수가 없다. 박히면 박히는 대로 박혀야지 뭐. 아앙. 페틀렘에 분노 넣어도 괜찮겠다. 어, 재밌겠다. 왜냐면 배틀렘이 받고 나서 분노 버프 막으면 바바리안 딜이 장난 아니거든. 어, 괜찮지 않겠어요? 그리고 요 자리에 네, 미니언이나 이제 매직아처 들어가는데 저는 미니언 넣을게요. 왜냐면 분노랑 시너지 받으려면 확실히 매직아처보다는 미니언이 좋을 것 같아. 약간 그 오리지널 베, 배틀렘에 분노 들어가는 느낌. 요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거 완전 잘 쓰면은 상대방 그냥 와리가리로 그냥 다 털어버리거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카드 카운팅 하면, 와, 진짜 과학이다. 와, 야씨, 배틀렘 들으니까 또 고블린 통이 나오네. 미친. 근데 덱 조합이 좀 어메이징하긴 하다. 자, 이거는 지금 빠졌으니까 한번 들어가야 되긴 한데, 어, 이게 분노 버프랑 좀 잘 어울리긴 하거든. 자, 이게 들어가서 여기, 그렇죠. 이게 미니언이 분노 버프 받으면 진짜 깡딜이 미쳐가지고, 그래, 이런 거라니까. 배틀랜드 여튼간에 박으면 안 박더라도 터지면 바바리안 두 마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분노랑 시너지가 돌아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저 숨겨왔었어? 이 미친놈. 이거 폭딜이 미쳤어, 폭딜이. 야, 스팸 브릿지 덱도 괜찮긴 하겠다. 분노랑 해가지고. 분노가 좀 써볼 거 많겠네. 야, 영혼대 어순을 바꾸는 건 우리 마음 아니야? 어? 굳이 그렇게 까다롭게 해야 돼?
이거 요, 여기 분노를 써버리면 박쥐가 죽겠죠, 그죠? 예. 짤짤이 제거할 때도 분노를 좀 적극적으로 쓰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야, 자쌍프에도 올리겠다. 그러네. 자쌍프도 감전 쓰잖아. 감전덱에는 분노 가지고 훨씬 낫겠다.
창봉아 힘내라 하은 고더 스톤님 슈퍼채팅 이천육백 원 감사합니다. 나중에 메나 베틀렘, 렘나, 분노 일드미니언, 박쥐, 도둑 일법 백삼 연승 삼만 이천억.
확인. 그 폭딜이 아까 일을 다 해버렸어. 어, 자쌍프도 괜찮겠네요. 재밌겠네요. 특히나 그 달리는 녀석들이 많아가지고, 야, 자쌍프에 분노 맥이면 어마무시할 수도. 근데 오히려 단점이 이 범위 너프가 생각보다 체감이 좀 크거든요. 그래서 어, 오히려 안 좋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덱에 따라서. 분노로 고블린통 막아줘. 한 대 정도 맞는, 어, 양쪽에서 한 대 정도 맞아. 일로 와, 씨. 아, 이거 진짜 매칭 좀 샹그럽게 하네. 자, 이거를요, 상대방 뒷카드가 뭐, 아, 그렇게 나온다고. 아, 일단 가보자. 분노 어차피 이 코스트밖에 안 되니까. 야, 이 디피에스 미니언과 분노의 조합은 황홀합니다. 근데 이 연속도 고블린통이네? 킹 받는 경우네? 아, 분노 범위가 좀 아쉬워. 맞아, 이거 와리가리 덱이라서. 아, 그게 좀 아쉽긴 하다. 근데 미니언이 상대방 타워 날린 거 봐봐. 천오백 날렸어. 근데 파볼입니다. 파볼. 후방 빌드업 한번 하지 뭐. 원래 배틀렘이 그 좀 약하거든요? 아, 이거 조졌네. 졸라 기분 나빴네. 아, 나도 깨버려야지 뭐. 여기 분노 쓰, 어, 쓰면서 붙어버렸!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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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분노가 감전보다 확실히 낫긴 낫다.
이거는 천천히 후방 배틀렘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끊어준다면, 여기 분노를 깔아준다면, 분노를, 그렇죠? 음, 또 박, 어, 이걸 박아준다고? 상당히 어메이징하고. 여기 찍. 아, 지진까지 뭔 개 잡종덱이야. 여기 분노를 깔아준다면? 야, 배틀렘 분노 무서워지겠네요, 진짜로. 뭔가 체감이 감전보다는 공격력이나 좀 유틸성 부분에서 묵직해. 근데 범위가 좁아져서 확실히 덱마다 좀 차이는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페카 들어가서 뭔가 이제 좀 확실한 그런 탱킹도 되고, 그 다음에 깡딜도 높아가지고, 자, 이건 뭐 박히면 어쩔 수가 없다. 박히면 박히는 대로 박혀야지 뭐. 아, 앙. 뭐 아프지만, 네, 어쩔 수 있나요? 자, 이거를 여러분들, 이거를 앞에 페카를 세우고 나 혼자 분노가 있어가지고 페카 맞디를 타워 끼더라도 내가 이기지 않을까? 자, 이렇게 돼버리면 봐봐. 씨발. 음. 일법 저 녀석 제법인데. 그래도 나이스. 자, 이게 근데 일법이 이제 수비를 해도 그렇게 무섭지가 않네. 이게 무슨 덱인지 모르겠다, 야. 자, 질주 빠진 곤란은 뭐 그렇게 안 무섭고요. 뭐야, 안 빠졌네? 뭐야? 뭐하는 녀석이야? 자, 여기서 상대방 페, 아, 페카 빼주면 고맙겠지만 뭐 이것도 나쁘지 않다.
페카는 먼저 빼는 놈이 지는 거. 아, 진짜 징글징글하게 한다. 참. 페카를 안 빼네. 이거는 못 참죠. 에이, 가자. 에이, 빨리 빨리 끊어주고. 상대방 좀 징글징글하게 하는데? 약간 플레이를? 와, 왜 저러냐. 됐다, 이거. 이거 됐다. 이거 분노 깔아주면은 이거 결코 상대방이 좋은 게 아니야. 지금 페카 칠 코스트 날렸어. 그냥 순삭시켰어. 이제 이거 그냥 어택당. 예. 이게 배틀램식 코스트 밀어넣기죠. 코스트 싸먹고 무지성 돌진. 덱 괜찮은데요? 어, 진짜 괜찮은데? 확실한 거는 감전 배틀램보다 분노 배틀램이 훨씬 더 위협적이야. 사실 분노가 들어가면은 미니언이 무조건 들어가야 돼. 분노와 미니언이 시너지 엄청 좋아가지고 얘가 디피에스가 어마무시하거든요. 미니언이. 이번에 또 버프를 먹었잖아. 예, 그래서 딱 이 조합이 분노 배틀램에게는 적합할 듯.